효성, 날개를 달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분석과 향후 전망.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주목할 기업은 바로 주식회사 효성입니다. 최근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정말 놀라웠는데요. 과연 효성에 무슨 일이 있었고 앞으로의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지 오 분 안에 핵심만 쏙쏙 뽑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일. 효성, 어떤 회사인가요? 기업 개요. 먼저 효성이 어떤 회사인지 간략히 살펴볼까요? 천구백육십육 년 설립된 효성은 이천십구 년 지주회사로 전환하며 명실상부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섬유, 화학, 중공업, 건설, 무역, 정보통신 등 정말 다양한 사업 분야를 아우르고 있는데요. 특히 자회사 지분 관리와 투자를 통해 그룹 전체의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있죠. 최근에는 효성화학의 온산 탱크터미널 사업부를 양수하며 더욱 탄탄한 사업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깜짝 실적의 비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분석. 자, 그럼 모두가 궁금해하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효성은 연결 기준 매출액이 무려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천이백오십사 퍼센트, 당기순이익은 이천팔백구십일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성장을 기록하며 그야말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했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핵심은 바로 정보통신 부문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금융자동화기기, 즉 에이티엠 시장의 수요가 급증했고 해외 신흥국 시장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어요. 여기에 지주사업 부문의 수익성 개선은 물론 효성중공업과 같은 자회사들의 실적 호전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효성중공업 역시 친환경 전환과 전력기기 수요 증가에 힘입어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죠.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가 시너지를 내면서 효성 전체의 가치를 끌어올린 겁니다. 삼. 차트 분석, 주가 추이와 매수, 매도 세력 동향. 다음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가 추이입니다. 현재 효성의 주가는 긍정적인 실적 발표와 함께 상승세를 보이며 오십이 주 최고가에 근접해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 이 점 일칠 배로 매우 낮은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는 주가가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최근 주가 상승을 이끈 주역은 바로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입니다.
긍정적인 실적 발표에 이들 큰 손들의 매수 심리가 강화되면서 주가를 견인하고 있죠. 물론 하도급 관련 잠재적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현재까지는 실적 개선이라는 긍정적인 요인이 우세해 보입니다. 사. 향후 전망, 효성의 미래는? 그렇다면 효성의 주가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효성의 안정적인 실적 개선과 자회사들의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원산 탱크터미널 사업부 양수를 통한 현금 흐름 개선과 수소경제 관련 신사업 추진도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또한 지배구조 개선을 통해 더욱 투명하고 효율적인 경영체제를 구축한다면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현재의 낮은 피이알은 주가 상승에 추가적인 여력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오. 클로징. 지금까지 효성의 기업 개요부터 실적, 주가 전망까지 자세히 분석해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통해 효성은 다시 한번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투자에는 항상 신중해야 하지만 효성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것은 분명합니다.